몇 시죠? 몇 시죠? 몇 시죠? 몇 시죠?
시간 계산 완전히 그냥 너가 못해버렸잖아. 피곤해가지고. 지금 시간은 아침 7시 40분. 네, 예상했던 시간보다 약간 늦었어. 이야, 가져가세요. 오늘 하루 텐션 제대로 가겠습니다.
우리 오늘 털 없으면 같이 여행 못 하기로 약속을 했는데.
아, 나 면도를 싹 했거든, 나.
왜?
원래 여기까지 다 있었잖아.
왜?
싹 했어. 머리도 길르고 있고.
아, 너 요즘 괜히 GD 스타일로 가려고 그러지.
근데?
응.
네.
오늘 아침에 패션 보니까 줄이 있는데?
방갈할 사람.
상관없어. 한 개 다 먹어야지.
그래?
왜 이렇게 갑자기 소식해?
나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.
더 이상 섹시하지 않을 것 같아서 이제는 너 섹시 가이 타이틀 박재범이 가져갔잖아. 내 거? <laughs>
우리가 지금 어디로 가게 되는지에 대해서 <laughs> 제가 이거 포천 가서 뭐예요?
아, 포천 가가지고 산악바이크 이제 조져버리는 거지.
아, 경험이 없는 사람도 가도 괜찮나요?
32년 동안 강한 자들만 살아남는 서울에서 살아남았기 때문에 그 정도는 문제 없다고 봅니다.
아, 예. 아, 저도 문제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.
예. 네.
내 앞에서 깔지 마라. 난 브레이크 자르고 간다.
자도 돼요? 자도 되지.
아니, 너가 어제 잠 안 재우고 그냥 계속 해버렸잖아.
<laughs> 훈련을 해버렸어.
뭐.
정신력 테스트를 해버렸어. 근데 아, 뭐야, 일어났어. 괜찮아? 우회전하고 있던데 혼자. <laughs> 자, 영원히 재워줄 테니까.
남자는 가득이야.
나는 이 포천 지나야 군부대에 있었거든?
아, 너 포천이었어?
철원. 네.
철원이면 나랑 라이벌인데?
너 뭔데?
나 과천.
화천? 라이벌로 생각한 적 없는데요? <laughs>
나 이거 나가면 안 돼. 우리 샵에 온 소리는 다 해병대 수색한 줄 알아.
중간에 보내야지. <laughs> 처음엔 장난으로 시작했는데 어느 순간 되돌릴 수 없었어?
어.
<laughs>
알지? 해병대 애들은 내가 조사를 많이 했거든? 필승 이렇게 안 해. 필하고 승까지 3초를 둬야 돼.
필승 이렇게?
이게 밀폐인 거지.
근데 나도 이 경례 구호 필승이었어. 사단 위병이었거든, 문지기. 계급별로 그 소리가 있어. 일반 간부 들어오면 필승! 뭐 소령급 온다.
어.
필승!
어.
사단장이 온다. 필승! 필 개 좋을 때는 그냥 팔이라고 하지.
여기야? 아니다 되는 건가? 여기 같은 건물이야?
죄송합니다.
몇 살이에요?
저 중학교 1학년이요.
아 진짜 중학교 1학년이 어떻게 알아 나를?
어이구.
<laughs> 저기 여성 라이더 한 명 있을걸요?
여성 라이더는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무슨 얘기를
저 여자한테 관심 없습니다.
하시는 거죠?
<laughs> 여성 라이더 얘기했을 때는 어떻게 좀 아찔하셨나요?
아, 지레 무슨 저희는 찾지도 않는 여성 라이더를. 이 친구 제가 봤을 땐 고단수예요.
<laughs> 저 어떻게 알았어요?
여기 다니는 여자애가 한 명 있는데 걔가 알려줬어요.
어? 본인이 즐겨보는 유튜버.
주둥이님 노멀 슈트.
야, 세대 차이 못했다. 즐겨본다고 하는 유튜버를 내가 아무도 모르겠어. 레깅스 입으라 그랬는데 선호가 평상시에 자기는 레깅스 잘 안 입는다고. <laughs> 야, 그러면 여기 레깅스 평상시에 입는 사람이 어딨어?
사장님, 저는 여기서 입기 싫어요.
<laughs> 문건아, 지금 너 너무 야한 거 아니야?
이 정도 노출은 유튜브에서는 심이 되잖아요.
그쵸?
이제도 해야 되니까 됐고 맞으시죠?
네.
그것만 안 하면 돼요. 내가 뭔가를 보여주겠다.
뭔가를 보여줘야겠다 이 생각이 지금 드세요?
시작됐다, 시작됐다.
야, 선호야, 긴장한 건 아니지?
아, 난 벌써 시작됐지.
<laughs> 아니, 너만 땀을 너무 흘려.
아드레날린 분비.
몸이 어디 안 좋은 거 아니야?
안 좋나?
내 성질이 좀 급해. 1년마다 차를 바꾸지. 일하면서 눈 안 돌면서 일에는 바꾸지.
죽여버려!
박살 내야지!
아주 오늘 남자의 길 제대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.
아, 이제 출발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지, 데우스는 이렇게 입어야지. 그렇지. 야, 광고 들어오겠어. 그만해, 선호. 한 입만. 샤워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박셀이 아니야?
핏더사이즈. 핏더사이즈. 여기 같이 가겠습니다. 다 같이 딥 슬립 하겠습니다. 그는 가슴에 총상을 입고 쓰러졌다.
고춧가루 있나요? 네.
고생했다. 들어가. 모나 가.